하나님의 비밀인 하나님의 지혜가 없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의 지혜가 없어서 안 돼요. 세상 지혜로는요, 뼈만 버리고 안 되고 욕심만 챙기고 앉았지 남 유익 주는 게 없습니다. 선이라는 게 뭐냐? 남을 유익되게 하는 게 선이에요. 예레미야 십팔 장 열 절에 남을 유익케 하는 게 선이다.
아멘.
그 남 유익 주려니까 내가 욕심만 하는 게 되겠습니까? 내가 잘 되기면 남 잘 됩니까? 그러니까 남, 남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그러니까 기도가 안 돼요. 아, 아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지. 그래야 너와 네 자손 잘 된다 그랬지. 알고 있는데 막 살라니까 안 돼요. 왜냐? 내 속에 욕심이 있어가지고 나보다 잘 되면 안 되는데. 이게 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도 오늘 얼마나 나오고 기도, 남, 남 기도 많이 하십니까? 내 거도 기도 안 하는데 남 기도 하겠습니까?
아멘.
그거 앉으면 눈만 감고 어, 공사만 있다 가는 거죠. 그것도 바리새인은 뭐냐? 툭 칩니다. 왜 줘라 이러냐? 내가 네 줘랬어. 묵상했지. 이러고 사람이. 아이고 참. 그, 그, 그 사람은 물론 묵상, 눈 감고 묵상도 하죠, 그죠? 사람이 솔직해야지. 응? 그게 왜 그러냐? 자칭 의인이라 그래요.
아멘.
자존심이 상했다 이거죠. 나 같은 의인이 내가 종기니 왜 주라 묵상하지. 그렇게 사람이 거짓말도 해요.
아멘.
교만하면 거짓말 지어낸다 그러잖아요.
아멘.
시편 백십구 편 육십구 절에 거짓말 지어내죠.
아멘.
교만한 자는 뭡니까? 약속도 막, 막 뒤집죠. 닭발 오리발 막 내미죠. 그죠?
아멘.
얼마나 그런 게 많아요. 이렇게 되면은요, 하나님 앞에 복을 못 받았습니다.
아멘.
찾은 말씀 어떤 말씀이죠? 네, 잠언 이 장 스물. 이게 중요한 말씀이죠. 그죠? 시작.
지혜가 바로 선한 자의 길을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혜가 어떻게 해요? 나라의 어디로 가요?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죠.
아멘.
행하게 하죠.
아멘.
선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뭐라 그러죠? 죄죠. 그러니까 행하지 아니면 죄가 되고 말죠.
아멘.
근데 행하게 하는 게 뭐라고요? 지혜죠.
아멘.
그러니까 구원에 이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지혜가 있어야 되죠.
아멘.
그러니까 이 지혜가 없으면 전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면 전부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전락합니다.
아멘.
그래서 지혜가 둘, 둘째, 셋째예요.
이거라고 합니다. 자, 잠언 사 장 칠 절.
아멘.
그래서 하나님 뭐야? 지혜가 이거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부터 얻으라는 거죠.
아멘. 아멘.
자, 잠언 사 장 칠 절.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란 말이에요.
아멘.
사랑이 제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랑이 제일인데 사랑이 바로 지혜예요.
아멘.
동전의 앞면과 뒷면과 같단 말이죠. 앞면이 지혜면 뒤에는 사랑이단 말이죠. 사람이 선한 일을 행하는 게 뭐, 뭐예요? 사랑이에요? 악이에요? 선한 일을 행하는 게 사랑 아닙니까?
아멘.
다른 말로 하게 되면. 그러니까 그 서, 선한 일을 행하게 하는, 그 사랑을 실천하게 하는 게 뭐예요? 지혜죠, 그렇죠?
아멘.
어, 지혜 있고 사랑이죠.
아멘.
아멘입니까? 그래서 지혜, 제일이 두, 둘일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자, 구약에는 지혜가 제일이라 해놓고 신약에 와서는 사랑이 제일이라는 거죠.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이 뭐라고 사랑이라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이게 둘이냐? 아니다 이거죠. 하나다 이거죠.
아멘.
그러니까 지혜가 있어야 바로 선한 일을 행할 수가 있어요.
아멘.
선한 일을 행하면 그게 사랑이에요.
아멘.
그래서 지혜가 제일이니 이거 얻으라는 거예요. 자, 자, 잠언 사 장 칠 절 시작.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무릇 너희 모든 자와 명철을 얻으라.
아멘. 지혜가 제일이니 뭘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이 지혜를 얻으라. 이걸 얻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명철을 얻으라.
아멘.
제일 먼저 얻어야 될 게 뭐냐? 지혜부터 얻으라는 거죠.
아멘.
그러면서 이 지혜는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 팔 절, 구 절 보시면 하나님의 만세전에 감춰놨던 비밀이라는 거예요.
아멘.
비밀이라는 거죠. 이 지혜를 얻어야 비로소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됩니다.
아멘.
내가 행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지혜가 나로 자꾸 선행을 하게 하게끔 이끌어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죠.
아멘.
내 지혜가 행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이거 은혜, 그것도 은혜죠.
아멘.
이것만 갖고 있으면요, 저절로 돼요.
아멘.
사람이 지혜로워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렇게 돼야만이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낙인짓지 않아요.
아멘.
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 죄라는 거예요.
아멘.
어떡할 겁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아마 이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도 보게 되면 그런 말이 있어요. 찾지 않습니다. 로마서 칠 장 나중에 그 십오 절부터 쭉 보시면 나와요. 내 안에는 선한 일을 하고 싶은데 이러면 내 속에 또 다른 게 하나 있어가지고 자꾸 나를 죄를 짓게 만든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도 하나님은 마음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육체에 또 다른 것이 하나 붙어가지고 그 몸뚱이라는 것이 붙은 육체의 그 죄가 나를 자꾸 죄 짓는 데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아멘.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원, 누가 구원하겠느냐. 이 말씀하는 게 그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고백하는 얘기다.
아멘.
그 사도 바울 같은 그 훌륭한 사람도 믿을 사람도 이 육신에서 끊임없이 뭐가 나오느냐. 한쪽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선한 일을 행해야 되는데 하나 알는데도 불구하고 이 몸뚱이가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몸뚱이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과 어느 정도 지배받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요. 마음의, 마음과 영이 육을 지배하지 못하게 되면 그런 에서와 같은 자가 되고 말아요.
아멘.
야곱이라고 육신이 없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예수님이라고 배가 안, 안 고픈 게 아니에요. 예수, 예수님이라고 금식을 한다고 해서 그분들 막 아무렇지 않은 게 아니다 말이죠. 육신을 갖고 와서 보니까 금식, 사십 일 금식을 하니까 굶주려가지고 얼마나 힘든지 벌써 힘든 거 알고 마귀가 찾아와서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벌써 저 하나도 뭐 힘도 배고픈 것도 모르고 이러면 시험 해볼 필요도 없죠, 그죠? 벌써 진짜 막 눈이 뒤, 먹는 거 먹게 되면 막 먹고 싶어서 지금, 지금 막 육신 난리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시험을 치는 거예요.
아멘.
사람이 막 귀신이 어, 언제 그 시험 치는 거예요. 사람이 그쪽으로 막 하고 싶은 욕심이 막 들게 되면요. 그래야 내가 넘어들 수가 있으니까.
아멘.
전혀 관심도 없어요. 저, 저, 저 여자한테 관심도 하나 없는데 아무리 미인 같다라고 해서 소용없잖아요. 그죠? 미인있어도요. 여자 보면 돌같이 보고 앉았는데 뭐 그런, 그런 사람이 무슨 시험이 있을 겁니까? 저 보니까 여자, 여자만 보니까 막 눈이 뒤집어지고 못하. 아, 저는 안 되겠네. 그래야 하고 싶고 시험 칠 거 아니겠어요.
네.
유혹을 하고. 예수님도 몸이 육신이기 때문에 그런 죄가 없는 의인일지라도 육신을 갖고 있으면요. 육체적으로 음식을 안 먹으면 배가 고파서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바울과 같이 훌륭한 믿음의 사람도 이 육체 속에서 끊임없는 반란이 있는 거 알아요. 그거에 자신과 싸운다는 걸 알아요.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아멘.
그리고 어느 정도 그렇지만 마음과 영이 이걸 지배하고 있어요.
아멘.
그 집에서 몸을 다스. 그래서 육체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는 죽이라 소리가 아니라 못 박아서 내가 뭐는 마음대로 못 박으라면 꼼짝도 못 하거든요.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마음대로 조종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자기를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아멘.
자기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아멘.
그런 사람이 되셔야 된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지혜가 제일이죠.
아멘.
이걸 얻어야 내가 선인 줄 다 배워놓고도 행해야 되는데 행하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도 행하지 않으면 복이 없다는 거죠.
아멘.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신데 복은 받고 싶은데 행하지 않아요. 그럼 왜 막느냐? 뭐가 없냐? 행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안 돼요.
아멘.
내가 육체 싸움에 자꾸 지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거를 이겨서 행하게 만들어주는 게 하나님의 비밀인 하나님의 지혜단 말이에요.
아멘.
그 지혜를 얻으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얻어야 되죠.
아멘.
자, 야고보서 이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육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얻으려면 하나님께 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아멘.
문제는 뭐냐? 달라고 기도하면 된다. 달라고 소리 안 해요.
아멘.
하나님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달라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이 야단도 안 친대요.
아멘.
이러면 뭐 이렇게 많이, 많이 달라 그래? 이런 것도 없다는 거야. 이 욕심 많은 놈아, 뭐 이렇게 많아. 근데 돈을 많이 달라 그러면요, 뭐 하려고? 이게 나와요. 아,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우리 친구들하고 뭐 어디 게임방 가고 어디, 야! 이렇게 돼버리지만요. 하나님은 지혜 달라고 그러는 거냐. 아무리 많이 달라도, 너 어제도 보니까 되게 많이 달라고 그러는데, 줬는데 오늘 또 달라고 그러냐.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아무리 달라고 그래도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
아멘.
왜 그럴까요? <laughs> 이게 있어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자의 길로 행할 수 있으니 천국 가는 길을 가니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그 막으시겠냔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육신의 것을 너무 많이 구하게 되면요, 그것 때문에 과해지게 되면 이 사람이 육으로 빠지게 되면 구원을 못 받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육신의 것은요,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 적당히 맞춰줍니다.
아멘. 아멘.
다시 말씀드리면 돈 문제 같은 거는요, 하나님이 적당히 주는 게 맞는 거예요.
아멘.
괜히 내가 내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돈, 돈 많이 벌고 나면 나봐야 부작용만 더 많아집니다.
아멘.
그게 행복할 줄 알지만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있는, 사랑하지 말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하게. 있는 바가 뭐냐? 하나님 주신 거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거에 감사하고 거기에 만족하고 살면은요, 네 믿음의 분량 다스릴 수 있는 그 믿음의 분량이 크면 클수록 거기에 맞게끔 하나님 채워준단 말이에요.
아멘.
제가 그걸 깨달으면서 이제 욕심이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멘.
이만큼도 감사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깨닫고 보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아멘.
함께 혼자 가면 좀 외롭지 않습니까? 같이 가요. 배를 타고 같이 가면 얼마나 좋, 좋, 좋습니까? 자, 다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의
아멘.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있느냐? 예, 부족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왕창 후하게 주시면서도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달라고 구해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구하지 않아서 문제라는 거예요.
아멘.
자꾸 구해보세요.
아멘.
구하는 것만큼 하나님 지혜를 하나님, 저 지혜가 부족합니다.
아멘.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하나님, 나 공부하는 게 지혜가 부족합니다.
아멘.
나에게 지- 지혜를 주셔서 이 학업에 그래서 뛰어남이 있게 해주셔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셔서.
아멘.
나 예수 믿는 사람 다 압니다. 근데 공부 못해가지고 남보다 예수 안 믿는 보다 공부 못해가지고 처지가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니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내가 교만한 게 아니라 잘난 게 잘나서 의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이 학- 학문에도 내가 뛰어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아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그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는 자, 그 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건 하나님이 절대 거부하지 않아요.
아멘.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쓰지 않으면요, 구해보세요. 안 주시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욕심, 욕심, 육체 욕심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너 그, 그 있는 것도 족- 족하다 그러면서 그걸 만족해라고 하시지.
아멘. 아멘.
지혜를 달라고 구하세요.
아멘.
사업한 사람들, 하나님 사업 잘 되게 달라 기도하세요.
아멘.
그러면 내가 뭔가 지혜로운 문제가 있으면요, 그 지혜가 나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아멘.
다니엘서 십이 장 열 절 지혜가 나를 깨닫게 하는데 그 깨달아서 자, 아, 요거 요것 때문에 안 되는 것이고 요거 요것 때문에 그런 것이야.
아멘.
자꾸 알게 한단 말이야.
아멘.
그래서 안 되는 거 되게 만드는 그 깨달음을 주니까 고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힘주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되면요, 어떤 일이 성공할 수 있는 거죠.
아멘.
그래서 전도서 십 장 십 절 지혜만이 성공에 유익한 것이다.
아멘.
지혜가 너로 하여금 성공의 길로 인도한다.
아멘.
아멘.
천국 가게 하죠.
아멘.
선을 행하게 하죠.
아멘.
천국 가게 하죠.
아멘.
그리고 뭡니까? 이 지혜가 세상에서 가장 인간이 제일 약한 것 중 하나가 뭐냐? 음란 문제.
아멘.
이 세상이 끊임없이 지금 계속 음란으로 돌아가는데 앞으로도 더 심해질 것이고 그런 세상의 아주 타락한 음란 속에서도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속에서도 롯은 타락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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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지혜가 있는 사람은 잠언 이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아멘.
아멘.
바로 이 지, 하나님의 지혜가 음란도 이긴다.
아멘.
그러니까 경, 경건이 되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세상에 물이 안 들어갑니다.
자, 이런 축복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아멘.
오늘부터 자꾸 기도하세요. 아버지, 나에게 지혜가 부족합니다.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합니다. 이 일에 내가 성공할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아멘.
사람이 지혜를 얻고 그, 그런 일을 하게 되면요, 항상 보게 되면 지혜, 지혜, 하나님의 지혜 얻은 사람은 나 혼자만 잘 돼야지 이런 게 없어요.
아멘.
세상 지혜는 나 혼자 잘 돼야지 있어요. 꾀를 부려가면서 욕심으로 있기 때문에.
아멘.
근데 하나님의 지혜는 나도 잘 되고 남도 잘 되는 거예요.
아멘.
선행이 뭡니까? 남을 유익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까 사업을 하면서도 남, 남에게 유익을 줘요.
아멘.
여러분 음식을 한, 한 사람 같으면 음식 만드는데 고객에게 남에게 유익 주는 게 뭘까요? 제일 일본은 아마 음식을 맛있게 하는 거겠죠.
아멘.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 하는 거 음식.
아멘.
오죽하면 맛있으면 비싸다고 파먹지 않습니까?
아멘.
막 줄을 서가지고 저 먼 데서도 가서 소문나거든요.
아멘.
인간이 그렇게 먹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음식 하나 맛있게 먹고 나면요 기분이 좋아요.
아멘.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지혜가 있으면 그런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아멘.
내가 지혜가 있으면 그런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아멘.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근데도 보니까 싸. 가격도 보니까 경쟁력이 더 싸고. 그러니까 싸고 맛있고.
아멘.
저 집 가면 이 정도 맛있는 거 먹으려면 만 원 줘야 되는데 이 집은 오천 원밖에 안 드네.
아멘.
그러니까 혼자 먹고 둘이 먹을 수 있으니.
아멘.
먹는 사람, 사 먹는 사람도 기분 좋고.
아멘.
파는 사람도 기분 좋고.
아멘.
어, 세상 말로 윈윈이잖아요.
아멘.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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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그런 사람이 실패가 있습니까? 실패 안 합니다.
아멘.
그런데 보면 나만 잘 돼야 되지. 그런 욕심이 있으니까 욕심이 잉태하니 죄만 있는 거지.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자, 우리 선을 행할 줄 아는데도 어? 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선을 선인 줄 알아요. 문제는 뭐냐? 그 다음에 행, 행해야 되는데 행하지 않아가 죽으면 끝, 끝이 나고.
아멘.
행하지 않아서 복을 못 받고.
아멘.
아멘.
결국 뭐냐? 죄가 되고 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구원이 없는 거죠. 근데 이걸 행하게 하는 게 지혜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혜가 선한 자의 길로 너를 행하게 한다니. 꼭 이 지혜를 하나님 앞에 많이 많이 구하셔서
아멘.
아멘.
많이 많이 얻으셔서 그러셔서 천국 가시고 이 땅에 살면서 성공하셔서 하나님께 많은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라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죄를 얼마나 지금도 많이 짓고 있습니까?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나는 선인 줄 안다는 것은 믿음이라 하셨고 그 믿음을 갖고도 왜 우리가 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까? 바로 나로 하여금 그 선을 행하게 하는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단단히 새기면서 아버지 하나님 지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 되게 하셔서 날마다 날마다 이 지혜가 없으면 안 되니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지혜를 많이 얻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의 삶에서 성공하며 천국 가는 약속까지 다 이룰 수 있는 복 있는 저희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